번쩍 들어주십시오. 이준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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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큰 함성 다시 한번 주십시오. 네, 이제 이준석 후보와 함께하고 있는 개혁신당의 임원진들이 함께 무대 위로 올라가서 만세를 하겠습니다. 여러분, 계속해서 휴대폰 라이트를 켜주십시오. 개혁신당 작은 정당이지만 절대 기죽지 않습니다. 절대 꿀리지 않습니다. 그것은 모두 여러분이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다 같이 손을 잡고 여러분과 함께 이 영광의 순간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함께 해주십시오. 만세! 여러분, 같이 갑시다. 만세! 반드시 여러분과 함께 승리합니다. 만세! 여러분, 고맙습니다. 자, 뒤로 돌아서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이준석을 연합시다. 이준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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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오늘 너무 영광입니다. 여러분, 반드시 승리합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너무 멋지죠?